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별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나에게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을 내 인생의 행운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는 반면 불행으로 여기고 그 불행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함께할 우연히 찾아오는 기회, 즉 세렌디피티를 알면 무슨 일이 일어나도 결국 그 일을 큰 행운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해요. 오늘은 크리스티안 부슈 저자의 세렌디피티 코드와 함께 정말 뭘 해도 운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을 알아볼게요. 우리는 누구나 자기 운명의 주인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설계하고 목표를 설정하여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늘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아무리 계획이나 전략을 꼼꼼히 짜고 실행해도 우리는 늘 예상치 못한 일을 맞닥뜨리곤 합니다. 그렇지만 믿기 힘든 우연의 일치나 우연한 만남 혹은 뜻밖의 사건은 단순히 순조로운 삶을 어지럽히는 오점이나 방해 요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예상치 못한 일이야말로 우리의 삶과 미래를 가장 크게 변화시킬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전쟁의 승패나 회사의 흥망, 그리고 사랑의 결실과 상실은 모두 뜻밖의 일로 뒤집힙니다. 당신의 꿈이 무엇이든 우리는 사업의 성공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즐거움이나 영적인 의미를 쫓는 과정 어디에서든 우연한 일을 겪습니다. 헬스장으로 운동을 하가는 일상적이고 평범한 순간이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철저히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는 과학 연구에서도 우연의 힘은 대단합니다. 과학계의 중대한 발견 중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우연한 사고에서 비롯됐습니다. 화학물질이 다른 물질로 흘러들어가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기도 하고 더러운 배양 접시에서 세포가 결합되기도 하며 연구진들이 연구와 관계없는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개인이나 조직 할 것 없이 최고의 기회는 바로 세렌디피티, 즉 뜻밖의 행운을 잡느냐에 달렸습니다.
세렌디피티란 뜻밖의 순간에 행한 인간의 주도적인 행동이 긍정적인 성과로 이어지는 예기치 못한 행운을 뜻합니다. 세렌디피티는 세상에 내재한 힘이며 우리의 일상과 삶 혹은 세상을 바꾸는 돌파구가 될 크나큰 선물입니다. 세렌디피티를 받아들이면 위협적이기만 했던 갑작스러운 변화가 지속적인 기쁨과 호기심, 연이은 성공의 원천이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진 요즘에는 기존의 익숙한 태도나 사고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세렌디피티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필요 조건을 갖추는 일이야말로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이 속한 조직과 우리 아이들에게 보탬이 되는 필수적인 삶의 기술이자 능력입니다. 인생은 지나고 나면 다 이해가 됩니다. 돌이켜보며 흩어진 점을 잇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무작위로 일어난 인생의 결정이나 사건이 설득력 있고 논리적인 이야기로 바뀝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일관되고 계획적으로 잘 짜인 삶을 살아온 듯 보이는 이력서를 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인생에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게다가 현실은 예기치 못한 사건과 우연, 아이디어와 만남, 대화가 뒤섞여 대개는 예상과 다르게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일어난 일들을 돌이켜보며 점을 잇지만 말고 미리 점을 잇는 방법을 배우면 어떨까요? 우연한 기회를 잘 길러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토대를 미리 만들 수 있다면, 기회를 쟁취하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보다 우연을 쟁취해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화산 이벤트나 슈퍼스타와의 만남을 경험할 사람은 많지 않지만 누구나 기회를 포착해 우연한 상황을 발전시키고 최대한 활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우연한 기회로 성과를 낸 듯하지만 늘 운이 좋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러한 운을 불러들이는 토대를 충분히 다졌습니다. 리처드 브랜슨, 빌 게이츠, 오프라 윈프리, 아리아나 허핑턴만 운이 좋고 타인을 위해 운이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자신과 타인을 위해 세렌디피티를 기를 수 있습니다. 세렌디피티는 과학계의 대단한 발견이나 사업의 성공, 외교적 돌파구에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일상의 소소한 순간이나 삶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에서도 일어납니다. 어느 날 이웃이 삐져나온 나뭇가지를 자르려고 당신에게 사다리를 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웃이 작업하는 모습을 보니 불현듯 손봐야 할 지붕 타일이 떠오릅니다. 심각하지도 않고 귀찮으니 나중에 고치기로 합니다. 그러다 밖으로 나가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며 잘린 나뭇가지를 같이 치워줍니다. 맥주 한잔 함께 하자고 이웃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이웃이 당신 집에 지붕 타일 고치는 일을 도와주기로 합니다. 지붕에 올라가서 보니 빗물 홈통이 느슨해져서 곧 떨어질 것 같습니다. 혼자 하기에는 무리라 전문가를 불러 고칩니다. 이 의도하지 않은 일련의 사건들로 어쩌면 홈통이 떨어져 가족 중 누군가 크게 다칠 뻔한 일을 미리 막은 것입니다. 최근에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일은 흔히 일어나지만 세렌디피티라고 여기지 못할 뿐입니다. 세렌디피티의 주요 특징을 모두 갖추었는데도 말이죠. 즉, 삶에 우연한 일이 일어나면 우연을 알아차리고 주의를 기울여 기존에 알던 무관한 사실과 연결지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약간의 결단력을 발휘하면 대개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까지 해결하게 됩니다. 세렌디피티를 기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흩어진 점을 잇는 태도입니다. 그저 기막힌 타이밍과 장소에서 기막힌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태도와 과정에서 세렌디피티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발생할 거라고 예상한 일을 일반적으로 여기는 편향된 세계관을 키워왔습니다. 따라서 예상한 일이 먼저 눈에 띕니다. 그렇다면 예상한 일의 범위를 넓힐 수 있다면 어떨까요? 미처 보지 못한 연결고리가 보이기 시작하고 우리의 선택을 받아 활용되길 기다리는 뜻밖의 우연들이 사방에 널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렌디피티 코드의 핵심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들 일상에서 뜻밖의 일이 일어났으면 하고 바라지만 대개 방어 기제에서 비롯한 생각일 뿐입니다. 대부분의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 차들이 빨간불에서 멈출 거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전적으로 당연하게 여기지는 않습니다. 신호등이 바뀌고 횡단보도에 발을 내딛는 순간에도 차들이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지 않을까 싶어서 두리번거립니다. 이 경우 우리의 시야는 평소보다 넓어지고 예기치 않은 일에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그렇지 않으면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테니까요. 이 접근법을 긍정적인 일에도 적용하면 어떨까요? 더 넓은 시야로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나 유용한 일이 생길 여지를 열어두면서 말이죠. 영국의 심리학 교수인 리처드 와이즈먼은 자아인식과 관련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자신이 억세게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억세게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나누어 이들의 세계관을 조사했습니다. 한 실험에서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마틴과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브렌다를 각 부류의 대표로 선별했습니다. 연구팀은 참가자에게 따로 커피숍으로 가서 커피 한 잔을 사서 자리에 앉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관찰 카메라로 이들의 행동을 모두 담았습니다. 참가자들이 밟고 지나갈 수밖에 없도록 커피숍 바로 앞 바닥에 오 파운드 지폐 한 장을 놓아두었고 내부에는 큰 테이블 네 개를 넣어 세 명의 배우와 성공한 사업가를 따로 앉혔습니다. 성공한 사업가는 주문대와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게 했습니다.
이들 배우와 사업가는 두 명의 참가자에게 똑같이 반응할 것을 지시받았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마틴은 입구에서 오 파운드 지폐를 발견하고는 지폐를 들고 커피숍으로 들어갔습니다. 커피를 주문하고 사업가 옆에 앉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면서 친구가 됐습니다. 반면 자신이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브렌다는 오 파운드 지폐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마틴처럼 사업가 옆에 앉았지만 실험 종료 때까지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습니다. 실험이 끝난 후 연구팀이 두 사람에게 하루가 어땠냐고 묻자 상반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운이 좋다고 생각한 마틴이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끝내줬어요. 오 파운드를 땅에서 주웠죠. 게다가 우연히 성공한 사업가를 만나 멋진 대화를 나눴어요. 반면 운이 안 좋다고 생각한 브렌다의 반응은 그리 놀랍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였죠. 두 참가자에게 완전히 똑같은 잠재적 기회가 주어졌지만 기회를 제대로 본 사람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예기치 않은 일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은 행운과 세렌디피티의 핵심 요소입니다. 마틴과 같은 사람은 여러 이유 덕분에 늘 운이 좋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우연을 알아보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 덕분에 예기치 못한 우연을 거머쥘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들에게 우연이 더 자주 일어나서가 아닙니다. 세렌디피티를 기대하기 시작하면 세렌디피티의 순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남들과 같은 상황을 겪더라도 더 운이 좋아지는 비결입니다. 세렌디피티를 잘 이용하는 사람들은 위기보다 기회에 초점을 둡니다. 어떤 위대한 일도 시작은 작은 행동에서부터입니다. 어떤 상황에 놓이든 그것을 문제가 아닌 배움의 기회로 여기세요. 당시에는 삶의 위기라고 느꼈지만 지금의 자신을 있게 한 힘든 순간을 거쳐온 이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발목을 잡는 부정적인 인식의 틀에서 벗어나 무언가를 할 기회에 초점을 두라고 말합니다.
우연히 난 사사고를 그저 불운이라고 여기면 그걸로 끝입니다. 잘못된 선택이 자신을 규정짓게 두면 평생 거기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영국 심리학 교수 리처드 와이즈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쁜 일이 생기면 멀리 내다보세요. 가장 힘든 상황이 인생의 보물 같은 순간이 된 것을 경험했기에 저는 어려운 순간이 닥칠 때마다 이제 이렇게 자문합니다. 십 년 후에도 중요한 일일까? 아니라면 왜 지금 걱정하는 거지? 중요한 일이라면 가치 있는 배움의 기회가 되도록 지금 내가 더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용기가 필요할 때마다 저는 이 말을 떠올립니다. 결국엔 다 잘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직 끝나지 않은 거다. 와이즈먼도 이런 비슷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일어난 사실과 반대되는 일, 즉 일어날 수 있었던 일에 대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와이즈먼 팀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의 팀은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음의 상황을 제시했습니다. 당신이 간 은행에 무장 강도가 침입했습니다. 당신은 어깨에 총을 맞고 상처를 입은 채 겨우 탈출했고요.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상황을 일어날 법한 일로 보고 불운한 상황의 연속이라고 여겼습니다. 반면 운이 좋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총에 맞아 죽거나 머리에 총을 맞는 일 등 더 안 좋은 일이 벌어졌을 수도 있음에 집중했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더 안 좋은 상황과 같이 반사실적 상황에 초점을 둡니다. 반면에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더 나은 상황, 심지어 내 인생이 원래 이렇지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강도에게 살해당한 사람 등 자신보다 운이 덜 좋은 사람과 비교하지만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강도의 침입에도 멀쩡한 사람 등 자신보다 운이 더 좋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악순환 혹은 선순환이 됩니다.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더 나은 처지에 있는 사람과 끊임없이 자신을 비교하며 고통받고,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운이 덜 좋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이 받은 불운을 완화합니다. 인생에서 세렌디피티를 만날 확률이 높은 쪽은 누구겠나요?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미신을 따르거나 점쟁이를 찾아가는 등 불운을 바꾸는데 효과 없는 방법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개 주도적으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배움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에 우리의 태도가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어떤 일이 나한테 일어났어 라고 말하는 것은 상황에 대한 소극적인 태도로 운명에 순종해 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제 가능한 요소에 집중하면 운명의 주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불운처럼 보이는 상황이라도 그것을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기본을 다지는 다양한 인지적, 정서적 방법이 있습니다. 명상을 비롯해 추상적인 두려움이나 어려움을 구체적인 실천 단계로 나누는 방법, 상황의 긍정적인 요소에 집중하며 부정적인 위험 요소를 완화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 즉 자기 확언은 세상을 보는 관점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일이 잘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될 일도 됩니다. 심지어 더 자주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될 일도 안 됩니다. 느끼는 대로, 말하는 대로 현실이 됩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고정된 존재가 아닙니다. 주변 환경과 상황, 우선순위에 따라 끊임없이 변합니다. 모두가 다르죠. 때에 따라 수용적일 때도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우리의 상태를 바꾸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조급해지고 성급한 결정을 내리거나 예전 습관으로 되돌아가기도 합니다. 저는 궁지에 몰려 투쟁, 도피 태도로 일관할 때 최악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반대로 운이 좋은 사람은 되게 느긋합니다. 불안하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조직에서 실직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제 시간에 회의에 참석하려는 사람으로 가득 찬 사람에 둘러싸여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세렌디피티를 놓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때때로 불편함이나 압박감이 목표 달성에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건강한 마음 상태와 적절한 균형을 이룰 때입니다. 언제나 균형이 중요합니다. 뇌와 신체의 상호작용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소화나 심장 기능의 변화는 인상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근본적으로 생리학적인 상태는 인간의 심리와 행동을 좌우합니다. 그러니 부드러운 목소리나 상냥한 모습에 우리의 감정이 바뀌고 무시를 받아 두려움이나 신경쇠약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같은 이유로 키우던 강아지가 죽은 다음 날이나 수술 다음 날은 세렌디피티에 적절한 때가 아닙니다. 인생에서 어떤 시기를 겪고 있느냐도 중요합니다. 갓 졸업을 했거나 노년에 접어들었거나 혹은 회사를 처분하고 다른 일을 찾고 있다면 예기치 못한 일에 좀 더 열린 상태일 것입니다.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렌디피티를 위한 최적의 시기가 있고 집중적으로 실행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다면 요가나 명상의 도움을 받으면 좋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이 순간에 머무는 법을 깨달으면 세렌디피티를 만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세렌디피티란 동시에 여러 일이 아닌 오로지 한 곳에 집중하거나 각성의 상태에서 풍부해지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모든 일이 우리의 선택대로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생존이 걸린 일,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로 사투를 벌이게 될지 누가 알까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세렌디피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현재에 집중하고 열린 마음을 가진다면 말이죠.
대부분 기대하지 않는 상황에서 들이닥칩니다. 완벽에 대한 기대를 잠시 접어둔다면 마법 같은 순간을 곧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티안 부슈 저자의 세렌디피티 코드와 함께했습니다. 저자는 부와 성공을 이룬 사람들이 남들과 비슷한 환경과 조건에서 훨씬 더 뛰어난 성과를 얻는 이유를 분석해요. 그리고 이들의 공통된 행동 패턴이 존재하고 그것을 세렌디피티 영역으로 특정 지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 십 년 넘게 심리학, 경영학, 신경과학 등 여러 분야를 넘나들며 성공한 자들은 어떻게 행운을 지배해왔는지 우연을 다루는 세렌디피티의 힘을 연구해 이 책에 담았다고 하는데요. 책에는 나는 지금 세렌디피티를 잘 활용해 왔는지, 이것을 이용해 나는 행운을 잡는 사람인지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세렌디피티를 잘 이용하는 사람이 되는지 내 인생의 운을 다루는 방법이 정말 다양한 연구 결과와 사례와 함께 나와 있어요. 내 인생에 있는 세렌디피티를 인지하고 평소 관점을 변화시키고 적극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겠다는 결심을 하게끔 열린 생각을 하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입니다. 아니야, 절대 그럴 수 없어 하는 닫힌 마음보다는 아, 그럴 수 있구나. 저런 것도 해볼 수 있지. 그래, 사람은 모르는 거야. 상황 모르는 거야. 이렇게 쉽게 단정짓지 않고 마음을 열어둔다면 행운이 찾아오는 기회는 훨씬 더 많아진다고 해요. 내가 닫힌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봤다면 오늘을 계기로 모든 상황과 생각에 마음을 조금씩 열어도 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하는 모두가 큰 행운을 자주 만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